엄정 장영 선생님과 해당 조이세 여사님께서 남기고 가신 업적은 후학들에게 커다란 교훈이 되어 높으신 은공으로 받들어 기리오니 널리 헤아려 주시옵소서.
엄정 선생님 그리고 해당 여사님, 우리 단국대학교가 국내를 넘어 세계 속의 명사학으로 굳건하게 설 수 있도록 저희 곁에서 지켜봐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는 여러분들이 이러한 시대의 흐름 속에서 세계적인 문화사관으로 성장하기를 기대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나라 대한민국과 단국대학의 이름을 빛내주기를 고대합니다.
제이 캠퍼스 체제를 도입하는 신부지를 특수대학원을 설치하고 있으며 강선사님께서 학교법인 단국대학의 학교법인 단국대학은 천구백사십칠 년 십일월 삼 일 광복 후 최초의 정규 사 년제 대학으로 나가는 교사에서 개교하였습니다.
와 전통을 자랑하는 단국대학교가 개교한 지 어느덧 칠십칠 년이 되었습니다. 단국대학교의 개교 칠십칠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또한 올해는 단국대학교 설립자이신 독립운동가 엄정 장영 선생님의 서거 육십 년 되는 해입니다.
지금까지 칠십칠 년의 변화의 속도보다 앞으로 십 년의 변화가 더 클 수도 있습니다. 불과 일 년 전만 하더라도 예측하기 어려웠던 교육 환경의 변화가 지금 우리 앞에 다가와 있습니다.
정부 재정지원 사업에서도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두어 명문 사학으로서의 새 역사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